안녕하세요. 세계로공인중개사 강희창입니다. 오늘은 산이 감싸고 산 뒤로 넓은 바다가 보이는 토지를 소개해보려 합니다. 이 정도 위치면 힐링 장소로 자부할 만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매물 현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도고요. 위치는 근흥면 정죽리, 토지면적은 육백 평에 매매금액은 일억 오천만 원에 해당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주요 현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지 뒤로 산이 아늑하게 감싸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네요. 또한 주위에 혐오시설이 없어서 더욱 좋습니다. 산 뒤쪽으로는 이렇게 시원하고 아름다운 서해바다입니다. 낚시하기도 딱 좋은 곳이며 혹시 고기를 못 잡으시면 인근 안흥항에서 싱싱한 해산물을 공수해 먹어도 됩니다. 이곳은 가구수가 적어 여유롭고 평화로운 장소입니다. 토지 뒤쪽뿐 아니라 좌우로도 아늑한 산이 보듬고 있습니다. 앞쪽은 푸른 농지며 농지 건너 아름이 해변과 안흥항이 있습니다. 온통 산으로 뒤덮인 곳이며 산 뒤로는 모두 서해바다입니다. 주위에 한가롭게 몇 채의 주택들만 보일 뿐입니다. 이런 곳에 살아야 진정한 힐링이 아닐까 싶네요. 더더욱 좋은 것은 매매 가격이 아주 저렴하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지상에서 매물 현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목은 임야이며 보다시피 잡풀만 제거하면 평지입니다. 바로 앞이 버스 정류장이네요. 잡풀만 제거하면 평지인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이곳은 가격도 저렴하고 위치도 아주 좋은 듯합니다. 배수로도 크게 묻혀있네요. 우리 가족 건강을 위한 힐링 장소로 이곳 어떠신가요 여러분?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이고 궁금사항 연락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